프리플로우 아콘 104키 노브 LCD 풀배열 유무선 기계식 키보드 세이야축은 타이핑의 즐거움을 극대화하는 제품입니다. 경해축 스위치로 가볍고 빠른 반응 속도를 자랑하며 독특한 토독토독 소리가 손맛을 더해줍니다.
Artlist.io.
104키 풀배열로 편안한 사용감을 제공하고 노브 다이얼과 LCD 디스플레이로 직관적인 조작이 가능합니다. 유선과 무선 모두 지원하여 다양한 환경에서 활용할 수 있습니다. 구매자들은 소음이 신경 쓰이지 않는다면 확실한 손맛을 경험할 수 있다고 극찬하며 디자인과 기능성 모두 만족스럽다고 평가하고 있습니다.
Music licensing reimagined.
이 키보드는 감성과 실용성을 모두 갖춘 완벽한 선택입니다. 지금 설명해드린 상품이 마음에 드시나요? 지금 바로 더보기를 클릭하시고 상품 링크를 확인해주세요. 감사합니다.